안녕하세요, 캠타요 정지훈 대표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모델 스타렉스 캠핑카입니다. 이 모델 같은 경우는 아, 십육 년식의 사륜구동 모델이에요. 제작은 지금 제이제이알브이에서 바로 해서 나온 모델이고요. 그리고 일종 보통 면허 필요하시고 승차 인원은 이 인으로 만들어졌습니다. 변속기는 오토로 되어 있고요. 어, 보통 제이제이알브이에서 스타렉스 갖다 놓게 되면 요 제작하고 나서 판매 기간이 되게 짧아요. 관심 있으신 분은 좀 빨리 연락 주셔야 될 것 같아요. 자, 외관상의 특징하고 뭐 실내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외관상의 스타렉스에서 크게 벗어난 부분 없고요. 위쪽에 보시면 태양광 패널 들어가 있고요. 어, 가로바하고 요 어닝 교토걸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뭐 들어가는 입구는 이런 식으로 원래 만들던 그대로 뭐 들어온 것 같습니다. 요거 이동되는 스타일이고요. 자, 측면부 이렇게 쭉 돌아보시면 뭐 특별한 부분 없고요. 어, 후면부 보여드릴게요. 후면부 같은 경우는 이렇게 한쪽은 길게 수납함을 레일식으로 해서 뽑아서 한 일 점 이삼 미터 정도 뽑아 쓸 수 있는 형태로 되어 있고요. 여기는 열어서 쓸 수 있고, 음, 후면에는 모기장 요 안에 넣어 놨습니다. 그것도 설치가 되어 있고요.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아, 요 방석들은 앞쪽에 나중에 침상 변화했을 때 쓰는 그런 방석이고요. 자, 이렇게 후면부 설명드리고, 운전석 쪽 측면부에는 이렇게 이백이십 밖에서 쓰는 거와 충전하는 장치, 어, 기름 넣는 곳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 승차 공간 한번 보신다면 승차 공간 깔끔하게 되어 있어요. 원래 시트에다가, 아, 시트 커버 씌워져 있고요. 핸들 커버까지 싹 씌워져 있으면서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가 옵션으로 들어가 있는 그런 모델입니다. 아, 이 차량 사륜구동이라고 말씀드렸죠. 자, 이렇게 외관 봤고요. 음, 부분적으로 뭐 생활기스는 약간 있는데 그거는 수정을 해서 나갈 거니까 신경 안 쓰셔도 될 것 같고요. 내부도 설명드려 볼게요. 내부 같은 경우는 어, 요 앞열, 어, 싱크대하고 뭐 전자레인지, 냉장고 들어가 있는 이 수납함 라인, 여기 변기 넣을 수 있는 그런 라인은 통으로 캠핑할 때는 앞쪽으로 밀어 놓으시고, 그리고 운전할 때는 뒤쪽으로 밀어 놔서 이 움직임이 가능한 거 다들 알고 계실 거고요. 요거 이쪽에 티비 내리시면 볼 수 있게끔 되어 있고요. 여기 수전하고 뭐 싱크볼 뭐 이렇게 이십 리터짜리 말통 두 개 들어가 있는 그런 모델이고요. 아, 냉장고는 구십팔 리터, 뭐 전자레인지 이런 식으로 들어가 있고요. 이렇게 고정식 변기까지 넣어드립, 이동식 변기까지 넣어드립니다. 그리고 확장 한 뭐 이십 센티미터 조금 넘게 되셔서 이게 총 길이 천구백까지 주무실 수 있는 그런 사이즈가 됩니다. 제가 올라가서 나머지 설명 드려 볼게요. <clears throat> 자, 위쪽으로 올라오면, 아, 기본적으로 이렇게 컨트롤러가 요 벽면에 배치가 되어 있고요. 무시등 히터, 뭐 실내등, 냉장고 이런 컨트롤, 적산계, 인산철 삼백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요 벽 쪽 안쪽 파가지고 다 수납함으로 이런 식으로 만들어져 있고, 이 뒤쪽은 이렇게 펴서 테이블로 쓸 수 있게끔 식사나 뭐 간단한 뭐 이렇게 음료 같은 거 마실 수 있게 또 배치가 되어 있어요. 뭐 요 정도 설명드리면 뭐 될 것 같고, 지금 만들어서 나왔기 때문에 워낙 내부는 깔끔하게 되어 있고요. 자, 옵션 및 판매가 말씀드릴게요. 옵션 같은 경우는 인산철 배터리 삼백, 주행 충전기 오십, 한전 삼십, 인버터 이 킬로와트, 태양광 삼백이십 와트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내부에는 무시동 히터, 티비, 냉장고, 전자레인지, 개수대, 청수 이십, 오수 이십, 그리고 어닝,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요거 사륜, 사륜 모델이고요. 그리고 뒷문 모기장도 되어 있습니다. 아, 자, 십육 년식 구만 구천 탄 차량이고, 음, 사륜으로 되는 요 모델, 제이제이알브이에서 바로 나온 요 모델의 판매가는 이천사백만 원입니다. 요거 관심 있으신 고객님은 저희 캠타요 매장으로 전화 예약하신 후에 방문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여러분이 보고 있는 이곳은 경기도 여주에 위치한 캠타요 매장입니다. 모터홈, 카라반, 트레일러, 트럭 캠퍼까지 다양한 캠핑카가 모여있는 이곳. 캠핑카 제작 전문가가 직접 운영하기에 정확한 안내와 수리가 가능합니다. 캠타요에서는 고객님의 차량을 위탁 판매, 인증 캠핑카 서비스, 캠타요 전국망 구축을 통한 서비스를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캠핑카 사고 팔 땐 캠타요와 함께라면 쉬워집니다. 지금까지 캠타요였습니다. 구독은 힘이 됩니다.